자, 주차하십시오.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undercoating, sanding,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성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
확인 한번 해볼게요. 되는가? 뜯기 전에 넣었는데.
비상만 꼈는데 안 나오네요.
아, 비상등 켰었구나. 안 나오네요. 잠깐만요. 테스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않을 경우 유정택기본법 제73조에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계기 작아진다. 경고음 시험. 네, 아무것도 안 나네요. 아무것도 안 납니다. 확인하고 뜯는 겁니다. 이거 구독자분이 주신 거 스피커를 잘라서 스피커를 이식을 하려면 요거를 제껴내고 다 뜯어가지고 모니터까지 뜯어내야 나옵니다. 근데 요 상태에서 요것만 잘라가지고 거기 센터 높이 맞춰가지고 납땜을 해주면 그게 더 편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쓰는 거지. 예전에 있던 것도 한 분 내가 보내줘갖고 그렇게 했었는데, 원래는 아시겠죠? 이거 뜯으면 다 뜯습니다. 근데 이거 제끼고 요놈 빼내면, 이렇게 빼내면, 그죠? 저번에 보내준 거 이거 3개 제가 빼내가지고 딴 데서 쓰려고 좀 빼놓은 건데, 이게 요건가 하나 있으면 몇 사람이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보이죠? 여기. 예. 이 반대편에 납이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 안에도 보면 좀 이렇게 복잡한 대로 이렇게 사이에 들어가 있으니까, 요것만 아주 잘라갖고 옮기면 됩니다. 자, 한번 옮겨 볼게요. 이건 멀쩡하니까 저놈을 뜯어야 돼. 별레치 갖고 와십시오. 자, 이게 뜯는 방법은 아시죠? 예전에 영상이 있습니다. 예. 자, 수술실로 갑니다. 예, 김PD 차고지입니다. 수술실인데 잘 되겠죠? 전기는 제가 파워뱅크가 있으니까 그런 거 쓸게요. 하도 오래돼 버려가지고 전기는 나오겠죠? 볼트가 전압이 남아있나 모르겠네. 아, 38% 남아있네요. 38%.
아, 그래서 충전하는 거야.
아, 파워뱅크?
지가 알아서 충전해?
아니요. 예전에 이제 태양판을 충전했는데 이제 하도 캠핑을 안 다니다 본 게, 예, 전기로 충전을 해.
아, 전기로 충전하는 것 같구나.
원래 고데기가 다른 데가 있는데, 아, 이거밖에 없네 지금. 이거 높이만큼만 맞춰주면 되겠죠. 예, 여기 이제 받는 거니까. 예. 근데 이런 상태에서 납땜을 해버려야 더 편하지, 다르게 하면 더 복잡하다는 얘기. 자, 이 사이즈 한 번만 대충 높이만 맞춰볼게요. 재볼게요.
자, 이 정도 높이 나오는데 마카 페인트로 살짝 칠했습니다. 이게 그렇게까지 정확히 맞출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센터를 맞추는 게 낫겠죠. 네, 잘라보세요. 약간 위에 맞고 잘라줘요. 여기다 붙여야 되니까 여기 약간 이만큼 잘라야지. 그죠? 예. 그래야겠죠? 봤을 때.
밑에를 다 해가지고.
그러죠. 밑에를 같으면은 반대편에서 납땜을 하는 거 방식인데. 자, 이렇게. 이렇게 남아 있어야겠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센터만 이제 맞춰가지고 자, 한번 해볼게요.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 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 도장 전문업체 대송공업사. 지금 상담해 보세요.
자, 이거는 야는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게. 그죠? 얘는 이 안쪽으로 또 들어가지고 이 센터 높이만, 이 기본 틀을 높이는 사이즈는 똑같잖아요. 여기 각도는. 그러니까 조금씩만 휘어가지고 얘는 안쪽으로 이렇게 두 개 다 안쪽으로 다 들어갈 수 있게. 그죠? 그럼 여기다가 납을 녹여주면 딱 만나겠죠? 이쪽도 봐보십시오. 자, 이쪽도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다가 납만 녹이면 된단 말이에요. 아까 그 높이를 맞춰 보니까 이 높이에 거의 다 맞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납땜을 해볼게요. 오래돼 가지고 전기가 나오는지도 모르겠고, 이게 하루 오래된 거라 이건 잘 안 씁니다. 안 쓰는데 버리기는 뭐해서. 아, 열 올라옵니다. 손 한번 대볼까요? 자, 그렇게 하고 한번 납땜 해보고 사진 찍을게요. 여기가 맞아요. 자, 여기 이 정도 높이 아까 표시한 거죠? 네, 높이. 먼저 뒤에를 맞추고 여기 먼저 납땜을 하고 앞에를 할게요. 여기는 맞습니다. 잠깐만요. 살짝 올렸어. 이게 정확히 맞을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맞춰주는 거죠. 한번 센터 잡았으니까 납을 녹여서.
사장님 제가 팔았어요.
아니, 왜냐면 제가 거의 헐값에 드렸는데 그 시세보다 훨씬 싸게 드렸어요. 사장님이 말씀드린. 그 사장님이 예, 거기서 나도 또 뭐 사장님도 정리를 하는데. 아, 거기 그 뭐야? 네? 아, 이거 거기 TNT요, TNT. 예, 근데 그게 다.
김PD 지금 어디서 막 사기 막 치고 달라고 막 지금, 예, 회장님 찾고 막 그러네. 자, 이런 식으로 맞았으니까. 자, 이상 없죠? 예, 그만큼 올라온 것도 아니니까. 자, 그대로 한번 조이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후다닥 뭐가 또 되긴 됩니다. 김PD 뭐 하는가 봐볼까요? 뭐 차를 만들고 있어요. 이 차량입니다. 자, 한번 넣어볼까요? 깜빡이 넣어봅니다. 다 나죠? 테스트 화면입니까?
진단.
진단으로 들어간가요? 기억이 잘 안 나. 아, 계기판, 자기진단,
제일 밑에 경고음.
경제음 시험
장치가 작동하지 않거나 사전 교육을 입력하지 않은 경우 물류정책기본법 제73조에 따라 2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다 나죠? 아, 야 때문에 시끄러웠고. 게이지는 정상이고
정상입니다.
다 됐습니다. 조립만 하면 되겠습니다. 뒤에 여기 보면 제가 한번 빼줘 보십시오. 뒤에 보면 항상 제가 얘기하죠. 케이블 타이로 여기 고정을 잘 해줘야 됩니다. 여기가 진동으로 인해서 여기가 손상이 될 수도 있으니까 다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한번 묶고 조립을 하겠습니다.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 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송공업사. 지금 상담해 보세요.
아무튼 이렇게 계기판의 그 스피커 소리는 이렇게 수리를 해도 된다는 얘기죠. 거기 앞쪽을 다 뜯어버리면 진짜 저는 할 수 있겠는데 다른 분은 무시하는 게 아니라 머리 아프니까 그 방법으로 하시라는 얘기죠.